자, fx요. 근데 어찌됐든 항상 어떤 문제가 됐든지 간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절대값이 있으면 이거 눈에 진짜 안 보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부터 표현 바꿔주세요. 항상 그게 기본 중에 기본이고 요령 중에 요령이 되게 될 거예요. 즉 fx는 이 절대값을 우리가 정리해 주시면은 x가 1보다 같거나 클 때는 마이너스 1이고요. X가 마이너스 1보다 같거나 작을 때는 마이너스 1이고요. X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면은 1이다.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또 gx는요, 여전히 이게 범위 얘기든 뭐든 x가 1보다 같거나 크면은 1이고요. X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면은 마이너스 x고요. X가 마이너스 1보다 같거나 작으면은 1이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제는 그러면은 1 좌극한 우극한 이 곱하기 값을 얘기해 볼게요. 그러면은 좌측에서 다가갈 때는 여기 이것 값이랑 여기에다가 1 넣은 값, 즉 1 곱하기 마이너스 1 해서 1 곱하기 마이너스 1. 그 다음에 우측에서 다가올 때도 마이너스 1 곱하기 1, 즉 함수값 값이 마이너스 1 맞습니다. 뭐 물론 함수값은 나중에 생각하셔도 되고요. 즉 좌극 우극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함수의 g의 x 더하기 1은 얘는 지금 어디에서 문제 있는 애죠? 마이너스 1이랑 1에서 문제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얘는 g함수를 갖다가 어디 쪽으로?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하는 거니까 이 문제가 되는 점들도 평행 이동돼서 마이너스 2랑 0에서 문제가 되게 될 겁니다. 근데 잠깐만요. 1에서 얘가 문제 되죠? 1에서 불연속 되는 애 맞죠? 즉 우극한은 1이고요. 그 다음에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 나오게 되는 거니까. 즉 문제가 됐던 이 점들도 그대로 연결돼서 0에서 불연속되게 되는 거죠. 되셨습니까? 아, 그 다음에 함수 fx. 자, 그러면은 얘기 한번 해볼게요. 일단 그러면은 함수 fx는 마이너스 1에서요. 여기 마이너스 1에서 좌극, 우극 다르네요. 불연속 맞습니다. 뭐 물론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1이었었어 가지고요. 마이너스 플러스 1이 돼가지고 이걸 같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방법도 있는 거지만은 얘는 그거 볼 것도 없이 g의 x 더하기 1, 즉 이 상황에서 내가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넣어 보시면 얘는 f의 마이너스 1에서의 움직임을 얘기하는 거고 얘는 g의 0에서의 움직임을 얘기하는 건데 g의 0은 얼마다? 0이다. 우리가 가지고 있으니까 또 매직 넘버 나왔죠. 즉 그래서 연속이다. 맞게 되는 겁니다. 즉 그래서 답은 몇 번이야? 4번의 기역 디귿이 되게 될 겁니다.